사운드 체크를 팬분들과 좀 일찍 했었는데 되게 잘 뛰어노시고 생각보다 이 로빛 이것도 사운드 체크 때 했는데 다 너무 힘차게 흔들어주셔서 그냥 웃음이 절로 나더라고요. 네, 그래서 너무너무 행복한 시간이어가지고 저도 더 열심히 몸 불사르면서 할 예정입니다. 프로로서의 마인드 아니겠습니까?
진짜 오늘 다들 너무 잘 뛰어주셔가지고 제 생각보다 훨씬 잘 뛰어주셔서 너무너무 감동적이고 잊지 못할 무대가 될 것 같습니다.
진짜 많은 분들이 점프 점프 해주시고 오늘 공연하는 내내 행복했었던 것 같아요. 제가 조금 부족했었던 것 같긴 한데 저의 부족함을 저희 팬분들이 덮어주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너무너무 감사했고 진짜 무대하면서 죽어도 여한이 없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너무 행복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이제 내일도 공연을 하게 되는데 내일도 아마 비슷한 감정을 느끼겠죠? 내일도 열심히 하고 우리 아미 여러분들도 행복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즐거웠습니다. 빠이빠이. 진짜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긴장을 너무 많이 했었고 너무 떨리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팬분들 정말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잊지 못할 순간이 될 것 같아요. 저 혼자 그렇게 많은 거를 이끌어 나가본 적도 이번 투어 아니면은 뭐 거의 없는 것 같은데 뭐 저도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해요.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하는데 우리 팬분들이 잘 지켜봐 주시고 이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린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덕분에 오늘도 너무너무 즐거운 하루였고 여러분들도 오늘 이 영상을 보는 날도 너무 행복하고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앞에 찾아가는 그날까지 달려라 석진! 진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었어가지고 우리 아미들한테 너무 감사드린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이 감사 인사를 최선을 다해서 저도 어떻게 더 여러분들께 사랑을 전할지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튼 오늘 콘서트 너무너무 즐거웠고 일본에서의 콘서트도 저희 인생에서도 잊지 못할 기억일 것 같습니다. 우리 아미 여러분 모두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요.